위에 선을 덮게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가시죠.
캠핑을 시작할 겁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요, 대부도에 있는 방아머리 선착장 바로 옆에 있는 방아머리 해수욕장입니다. 아, 앞에 바다가 보이고요. 사람이 이제 추워서 그런지 없네요. 여름 되면 여기 바글바글한데, 일단 텐트도 치고 좀 놀다 가기 위해서는 시작을 해야 되겠죠. 떠나시죠. 이렇게 텐트는 하나 쳐놨습니다. 이쁘죠? <laughs> 이렇게 텐트 치고 여기 앉아서 좀 재밌는 시간을 또 갖겠습니다. 아직 한기는 없네요. 그래서 괜찮아요. 바다 이렇게 앞에 지금 밑에 매트 하나는 혹시 모르니까 좀 깔고 할게요. 아, 문도 조금 열려 있었네. 매트를 깔겠습니다. 없어요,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얘도 킬까요? 더 환하죠? 파도 소리도 듣고 좋습니다. 지금 제 기분이 좋아요. 아, 더 환해서 좋네. 그쵸? 이렇게 왔으니까 이왕 온 거 저녁도 맛있게 먹고 좀 놀다 가야 되겠습니다. 뭘 먹을까? 라면 하나 먹자. 라면. 역시 이런 데 와서 라면 먹는 게 최고지. 그죠? 라면 먹자. 상 하나 좀 필게요. 상 피고 저쪽은 바람개비가 잘 돌고 있네. 이제 겨울이 다 왔네. 좀 이따 방송해야 되겠다. 심심한데.
솔로캠핑 2탄입니다. 에차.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오늘. 숟가락, 가스를 안 갖고 왔네. 가스를 안 갖고 왔네. 물이 좀 쫙 빠졌네. 금방 빠지네요. 물도. 저기 보이시죠? 제 텐트. 또 나의 솔로 캠핑을 즐겨주는 우리 내 텐트. 저기 보시면 불꽃놀이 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그죠? 배고파서 밥 먹고 그렇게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좋았어. 아, 난로도 폈습니다. 이제 난로도 폈고, 요거 폈다고 야 갑자기 따뜻해지네. 여기도. 이게 불멍 대신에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일단 물 좀 붓자. 아, 육개장 칼국수 끓일 겁니다. 요거 맛있어요. 먹을만해. 요거 끓일게요. 약간 좀 즉흥적으로 와서 삼각대를 안 갖고 왔으니까 이렇게 촬영하기가 꽤 불편하네요. 불편한데 그래도 뭐 없으면 없는 대로 하면 되죠 뭐. 야, 이렇게 하고, 저는 너무 추우면 또 이거 침낭 옆에 있거든요. 뭐 침낭도 피고 그럴게요. 아, 여기 앞에는 바다입니다. 저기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이거 선풍기 보이죠? 선풍기 돌아가는 거. 앞에 이렇게 풍력발전기 있습니다. 이거 먹고 또 배고프면 먹을 게 또 있어요. 미역국 있거든요. 미역국도 먹게요. 아, 좋아라. 이렇게 라면 끓일 걸 딱 준비해놨네요. 좋아요. 좋아, 좋아. 맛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밥 먹자. 아, 맛있겠네. 아, 목도 빼야 되겠다. 판도 하나 갖고 올 걸 그랬어요. 칼국수이거든요. 아, 면발이 장난 아니죠?
자, 커피도 한 잔 마시고 물 끓이고 있거든요. 실시간 방송이 끝났는데 좀 아쉬운 것 같아서 내일하고 모레 올릴 영상을 오늘 지금 다 올릴게요. 다 올리고 오늘 신나게 <laughs> 보시고요. 캠핑도 즐기신 분 즐기시고, 저기 방송 때 얘기했던 것처럼 내일 비 올지 모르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옷 단단히 입고 나가시고요. 많이 준비하고 가세요. 저는 또 바로 끓었으니까 커피를 또 한 잔 먹어야 되겠습니다. 시에라 컵에다가 딱 커피 한 잔 딱 놓고, 그 다음에 저건 설거지. 설거지 하는 방법도 배웠어요. 물 끓여가지고 요거 키친타올 갖다 딱 하면 기름기도 싹 빠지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먹겠습니다. 하여튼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혼자 많은 생각과 재밌게 좀 즐기다가 좀 생각 없이 잠깐 좀 하늘 보면서 놀다가 좀 잘게요. 굿바이, 바이바이. 새벽 2시까지는 집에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네, 쉬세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잘 보이죠? 아, 저 바람개비 소리도 여기 옆에 바람개비거든. 이게 돌아가는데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나네. 주위에 쓰레기가 많아서 다 줍고 가야 되겠어. 이거 뭐야, 소세지 먹었던 거네. 야, 왜 쓰레기 이렇게 많어? 다 좋은데 쓰레기가 좀 있네요. 아, 쓰레기들. 핫팩 그냥 버린 사람들 많네. 에이. 줍고 천천히 하고 가려고요. 아, 좋다. <clears throat> 쓰레기 모아놓고 슬슬 정리 좀 할게요. 저기 오시면 텐트 한 동, 두 동. 저 비닐 딱 덮어가지고 하시는데 재밌으신 것 같아요. 인사하고 가야지, 이따가. 지금 집에 갑니다. 아까 전에 제 옆에 한 팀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혼자 이렇게 그 형님께서 딱 앉아 있으시더라고요. 그 앞에 딱 그 모닥불 피워놓고 이렇게 딱 옆에 화이트 와인 딱 드시면서 캠핑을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앞에 화로인 줄 알았는데 화로가 아니라 와, 그 스타터 있죠, 스타터. 스타터에다가 다 밑에서 공기 나오고 옆에서 공기가 나오니까 거기다가 불멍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거기다 땔감 해놓고 거기서 딱 앞에 불멍하면서 와인을 딱 한 잔 먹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기 전에 인사를 하고 안녕히 계시고 다음에 한번 또 뵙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기를 했는데 자주 나오시는 분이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앞에 좀 전에 비닐 덮었던 그 텐트가 있었는데요. 인사하고 가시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부부는 진짜 주말마다 오시는 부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보니까 나이가 좀 되시더라고요. 저희 엄마 아빠 뻘 되시는 분이고요. 처음에 딱 보자마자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나 몇 살로 보여? 딱 그래서 많이 한 60대 생각하고 있는데 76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되게 젊게 사시고 막, 그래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야, 76에 노 부부가 매주마다 이렇게 캠핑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여기 방아머리 해수욕장이 너무 좋다고, 집은 어디시냐고 물어보니까 독산동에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독산동에서 여기까지 오는 1시간 조금 넘게 걸리실 텐데 매주마다 오시더라고요. 꼭 한겨울에도 정말 극한 겨울에서도 매주마다 오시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야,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요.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간혹가다 저한테 댓글이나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난 나이가 많아서, 그리고 나는 좀 힘들어서 뭐 산에 못 올라가서 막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76이신데도 매주마다 힐링하러 여기 방아머리를 오신다고 하시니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와, 자기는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힐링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엔가 전에 앞에 바다가 있잖아요. 한겨울에 되면 파도 모양으로 얼때가 있어요. 바닷물이 얼때가 있어요. 정말 극한, 바닷물이 얼려면 정말 극한 추위해야 되거든요. 그때도 오셔가지고 그 멋있는 모습을 봐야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나이가 들고 진짜 나이가 들어도 멋있게 좀 늙고 싶습니다. 와, 되게 젊어 보이세요. 얼굴에 주름 하나 없으신 것 같고. 그래서 사진 하나만 같이 찍자고 그래서 같이 사진 찍었습니다. <laughs> 이따 뒤에다 한번 올릴게요. 부럽습니다, 진짜.
나이가 조금만 있으면 이제 80이 다 되실 건데, 와, 되게 젊게 막걸리 한 잔 딱 드시면서 저 오자마자 잠깐만 일로 와. 왜요? 아, 이거 순두부 먹어보자고. 그리고 다음 주에 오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다음 주에 오면 순두부 양을 조금 더 갖고 온다고. 다음 주에 같이 오면 순두부찌개 해주신다고. 와, 찌개 아니 순두부국이죠. 순두부국 해준다고 조금만 더 넣으면 되니까 다음 주에 올 거면 말하라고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다음 주에 20도 가신다고 그랬었는데. <laughs> 하여튼 야, 나도 76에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도 그만한 그 나이 때도 열정을 갖고 있을 수 있을까? 저번 네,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지금 행복한데 더 행복하고 싶다. 앞으로 더 잘 살고 싶다. 어떻게 해서든 더 행복해지고 싶다. 그렇게 사시는 분을 지금 본 것 같아요. 나이가 저렇게 드셔서도 열정을 갖고 행복하고 즐겁고. 아까 전에 하나 또 기억나는 게 있네요. 나이가 76이 되셨는데 영상 편집을 할 줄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과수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과수 알죠? 브라질하고 아르헨티나 사이에 있는 거. 요번에 이과수를 갔다 왔는데 영상을 만들어서 편집을 했어. 한번 보여주게 그러면서 영상 한 5분인가 6분짜리를 저한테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여주시더라고요. 와, 저도 영상 편집하는 걸 올해 처음 배웠습니다. 그냥 저도 유튜브 보면서 그냥 이렇게 영상 편집하는 거 배웠는데, 나이 76 먹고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힘든 게 아닙니다. 와, 근데 너무 어디서 배웠으니까 복지회관인가? 거기서 다 배워갖고 그 자기가 여행 갔다 온 거를 편집해서 영상을 또 올리시더라고요. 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열정도 되게 대단하시고, 사람은 진짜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는 걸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진짜 도전과 열정만 있으면 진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와, 오늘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내가 힘들다고? 나는 이런 거 못한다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도전하고 열정만 있으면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한 것 같습니다. 진짜 저도 멋있게 살고 싶습니다. 진짜 나이 들어도 멋있게. 야, 감탄하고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들 주무시고 계실 텐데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은 실시간 채팅에서 말했듯이 우리 아들하고 백패킹을 처음 나갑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진짜 행복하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해 주십니다.
고맙습니다, 여기는.
아! 제설차에 저 1차선은 타면 안 되고요. 여기서 이제 영동 쪽이라 주말에는 1차선에는 버스가 지나갑니다. 조심해야 되고, 여기 눈이 이렇게 계속 쌓여 있어서 뒤에서 제설차 계속 밀고 다닙니다.
됐어. 준아. 응. 같이 먹어. 응. 채영이는 김치 이런 거 먹니?
김치는 또 먹어?
거짓말하네.
와, 진짜 먹어?
너가 무슨 김치를 먹어? 어?
오, 채영이 김치 먹는구나.
거짓말. 어?
아, 그래?
아빠가 너 김치 먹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어?
야, 형아도 볼래? 형아는 지준아 그 밥 같이 먹어.
오늘 김치 먹나 본데.
야, 형아 봐봐. 김치 먹는 거 봐. 야. 응. 형아 김치 무조건 하나씩 먹어. 밥 먹을 때 하나씩 무조건 먹어. 최소 하나는 먹어야 돼. 지민이도 이거 먹어 같이. 알았지? 니 하나 먹어볼래 이렇게? 그래. 지준아 얘 하나 줘.
그냥 그거 다 먹어야 돼. 이렇게 먹어. 나 모자 잘 어울린다. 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 오로나민 오로나민 오로나민C. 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